너에게 묻겠다. 아까 말한 것처럼 그 마녀를 막을 유일한 방법은 마녀에게 최초로 감정에너지를 흡수당한 존재를 죽이는 것뿐이다. 그 우정미라는 인간 여자를 말이지. 그렇다고 한다면 너는 정말로 그 여자를 죽일 것인가? 네 갈등이 느껴지는구나.
갈등은 없어. 나는 계획을 완수하지 않으면 안 돼.
그래요. 계획은 완수되지 않으면 안 되죠.
감시관님, 무슨 일이시죠?
그야 물론 이 차원종과 이야기를 나누러 온 거죠. 그게 사실인가요? 우정미양만 죽이면 그 고위험 차원종을 침묵시킬 수 있다는 것 말이에요.
틀림은 없다.
그렇다면 망설일 건 없죠. 우리는 저런 차원종에게 시간을 낭비할 만큼 한가하지 않아요. 지금 즉시 우정미양을 처리하도록 하죠.
감시관님, 진심이신가요?
물론 진심이에요. 계획에 차질이 생겨서는 안 되니까요. 걱정 마세요, 바이올렛. 당신에게 요청을 하진 않으니까. 나중에 사장님이 되실지도 모르는 분의 손에 피를 묻히게 하진 않을게요. 처리는 다른 대원에게 맡기도록 하죠.
인간, 너에게는 자비의 마음이 없는 건가?
시끄럽군요, 차원종. 인간들의 일에 끼어들지 말아요.
감시관님, 그 처리 제가 직접 실시해도 될까요?
어머? 어, 진심이세요? 그래 주신다면 저야 고맙죠. 그럼 잘 부탁드릴게요, 바이올렛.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마.
날 좀 가만히 내버려둬. 당신이 차원종과 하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게 정말인가요? 그 차원종이 저 때문에 힘을 가지게 된 거고, 제가 죽으면 그 차원종을 막을 수 있는 게.
그런 모양이더군요. 일이 이렇게 돼서 정말 유감이에요.
저를 죽이시라는 건가요? 그렇다면 어서 하세요. 각오는 되어 있으니까.
긴 말은 하지 않겠어요, 우정미 씨. 당신을 풀어드리죠. 여기서 도망치세요.
뭐, 뭐라고요? 그게 무슨 소리죠?
서두르세요. 제 마음이 바뀌기 전에 어서 도망치세요.
잠깐만요. 이해가 안 돼요. 당신은 제 기억을 지우려고 했었잖아요. 그런 저를 왜 이제 와서 풀어주려고 하는 거죠?
지금은 한가하게 그런 소리나 할 때가 아니에요. 얼른 도망치세요.
아니, 이미 도망치기엔 너무 늦었다.
차원종!
이미 주변에 포위망이 설치되었다. 이 소녀는 결코 도망치지 못해. 여기는 내게 맡겨라.
마, 맡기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우정미, 너는 지금 이 몸을 치료하는 중이다. 그러니 네가 죽으면 이 몸이 곤란해진다. 인간, 가서 홍시영에게 전해라. 이 몸은 우정미가 아닌 인간에게는 치료를 받지 않을 거라고. 만일 계속 우정미를 죽이고자 한다면 이 몸이 너희를 막을 거라고 말이다. 이 몸의 뜻을 분명히 전해라. 이 결정의 번복은 결코 없을 것이다.
나쁜 짓에는 협력하지 않겠어.
어머, 제 스트레스 해소에 협조해주러 온 건가요? 뭐라고요? 그 머저리 같은 차원종이 우정미를 감싸기 시작했다고요? 허, 이건 또 무슨 상황이죠? 진짜 너나 할 것 없이 날 귀찮게 하는군요. 지시를 내릴 테니 따라주세요.